재혼에 성공한 이상민 씨가 제가 앞서 전달드렸던 것처럼 망고 빙수 flex, 꿀 떨어지는 신혼 라이프를 공개하면서 응원도 받지만 비판도 많이 받고 있는 현재의 상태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상민 씨가 정말 힘들게 힘들게 여기까지 올라온 것에 비해서 너무나 지금 좀 금전적으로 많이 여유가 생겼죠. 근데 뭐 그걸 사실 비난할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시겠습니까? 하지만 이상민 씨의 이 방송 출연에 대한 어떤 좀 취지에 맞지 않은 무리수, 나아가서는 이상민 씨의 수입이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뒤늦게 깨닫게 되면서, 아, 우리가 불쌍하고 안타깝게 여겼던 한 연예인이 알고 보니까 그런 말 있죠. 다른 건 다 해도 연예인 걱정은 하는 게 아니다. 이상민 씨가 10살 연하의 아내를 위한 금가루 빙수 flex, 제가 뭐 한번 설명을 드렸던 내용이죠. 엄청나게 비싼 금액의 빙수를 먹게 되면서 이게 사실 기사에서는 좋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내를 위한 사랑이다. 근데 포장이 아니라 실제로 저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상민 씨가 아내를 정말 사랑하니까 뭐 그렇게 말을 할 수도 있겠죠. 제가 한번 살펴본 바로는 이상민 씨 인스타그램에 들어가 보면 퇴근길에 아내를 향한 마음을 문자로 썼다 지웠다 하는 동영상도 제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내용을 보면 퇴근길이 너무나 즐겁고 행복하다라고 이상민 씨가 말을 하고 있어요. 자고 있을 당신 생각에 이 퇴근하는 길이 너무나 행복하다. 내가 집에 갔을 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그 생각만으로도 퇴근길이 행복하다. 이런 이야기를 이상민 씨가 했단 말이죠. 특히나 최근에는 뭐 방송에서 아내의 얼굴을 드러내며 이 방송 분량을 차지하기 위한 무리수 아니냐라는 비판도 받고 있지만 실제로 방송에서 보여진 모습이 사실이라면 아내를 향한 지극정성의 마음과 애정은 엄청나 보이긴 합니다. 근데 두 사람이 이제 늦게 결혼을 했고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시험관 아기 시술도 쉽지 않은 상황이 되고 말았죠. 근데 보통 이쯤 되면 이런 연예인들에 대한 동정 여론, 응원 여론이 많을 법도 하거든요. 근데 이 이상민 씨는 그러지 못하고 있는 상태라는 것이 의아하면서도 아, 이런 이유들이 존재했구나 라는 요소들이 상당히 많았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보면 이상민 씨가 뭐 미우새, 돌싱포맨 이 프로그램의 취지에 맞지 않는다, 재혼했으니까 이제 하차해라 라는 여론, 제가 여러 영상을 통해서 꾸준히 전달을 드려왔는데 이상민 씨가 지금 그 프로그램들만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최근 주현미 씨도 등장한 이 알토란 프로그램에 이연복 씨와 초등학교 6년간 같은 반이었다, 뭐 이런 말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누가 MC를 보고 있느냐? 바로 이상민 씨가 MC를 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주현미 선생님이 가수로 데뷔해서 TV에 나왔을 때 알아봤냐라는 질문에 이연복 씨가 어릴 때 이미 상을 받았었고 같은 반이었다, 당연히 알아봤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상민 씨가 그러니까 이 주현미 씨와 이연복 셰프를 이어주면서 이 프로그램을 끌어나가는 모습이었어요. 이건 또 MBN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이상민 씨가 굉장히 여러 방송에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것뿐인가요? 아는 형님에도 등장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하죠. 자, 근데 이 와중에 이 망고 빙수 사건이 터지면서 사실 별거 아닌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이게 이상민 씨다 보니까 좀 많은 비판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특히 요 장면을 두고 저에게 제보를 하신 분이 있어요. 이상민 10살 연하 아내와 S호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라호텔 이곳에 갔나, 11만원 망고 빙수 데이트를 했나 라는 질문인데, 여기 어떤 말이 있었냐면 여기 기사 사진에 보니까 이상민 씨가 아내와 함께 골프까지 치러 간 것 같다, 뭐 요런 질문을 저에게 해주신 분이 계세요. 실제로 보면 이상민 씨가 이렇게 골프채를 손에 쥐고 있고 뒤에 잔디를 보면 골프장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이상민 씨의 와이프 아니냐. 근데 이게 얼굴이 캐릭터로 가려져 있어서 뭐 가타부타 이야기하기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 확실한 팩트는 있어요. 이상민 씨가 골프장을 다닌 것이 하루 이틀은 아니다. 보면 이 김준호, 김지민 커플이죠. 이들과 함께도 이미 오래전부터 함께 골프장을 다녀왔던 걸로 보여집니다. 이때 계절감을 보면 어떻죠? 옷을 보면 굉장히 겨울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골프채를 다 하나씩 손에 쥐고 이 필드를 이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골프가 아직도 부의 상징입니다. 젊은 여성들은 돈 많은 남성분들과 함께 골프장에 가기 위해서 줄을 선다라는 폭로전이 유튜브에 있을 정도로 사실 이 골프장을 간다라는 건요, 비용이 많이 드는 취미입니다. 이게 절대로 가난한 사람은 가질 수 없는 취미라는 거죠. 그러니까 팩트는 이상민 씨가 이미 오래전부터 골프장을 자주 방문했다. 이게 아내와 데이트를 한 사진이 촬영된 것인지 지인인 건지 뭐 팬분과 찍은 사진인지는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건 이상민 씨가 골프를 오래전부터 쳐왔던 건 사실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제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이상민, 미우새 출연료가 엄청나나 10살의 연하 아내와 신혼집까지 최초로 공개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알다시피 미우새에 그렇게 비밀리에 결혼하고 싶었다, 아내의 어떤 연예인이 아닌 일반인으로서의 어떤 프라이버시, 그런 걸 지켜주고 싶었다라면서 한 비공개 결혼 치고는 <laughs> 자신이 나오는 이 미우새 방송 프로그램에 마스크만 썼다시피 했지 그냥 다 등장을 해버렸죠. 그러니까 사실 이게 결국 어떻습니까? 아, 미우새 출연을 위한 큰 그림 아니었나, 이런 비난 여론도 당시에 많이 쏟아졌습니다. 근데 이게 오죽했으면 언론사에서도 야, 미우새 출연료가 엄청난가 보다. 비공개했었던 연하의 아내를 공개하고 신혼집까지 최초로 방송에 공개한 걸 보면 이 미우새 출연료가 어마무시한가 보다. 한번 꼬아서 말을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상민 씨의 출연료가 어느 정도 되느냐? 여러분들은 아마 상상을 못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이건 그냥 네이버에 간단하게 검색만 해도 정리해놓은 글들을 볼 수 있거든요. 이상민 씨는요, 이런 말도 있습니다. 초창기에 해당 출연료가 200만 원 정도에서 출발을 했다. 그리고 나서 메인 MC가 되며 500만 원 이상이 되었고 최근에는 한 편당 700에서 1000만 원 수준으로 알려졌다. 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미우새 출연진의 이 출연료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함께 나왔던 출연료를 보면 해당 출연료가 이상민 씨가 1000만 원, 신동엽 씨가 2천만 원, 김종국 씨가 1000만 원. 그러니까 메인 MC인 신동엽 씨를 제외하고서는 이상민 씨가 가장 높은 금액대의 출연료를 받고 있죠. 뭐 이게 아마 미우새뿐만이 아니라 아는 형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러니까 이상민 씨가 상당히 높은 출연료를 받고 방송에 출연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이 밑에 글을 보면 이상민보다 출연료를 적게 받아서 우라가 치민 탁재훈이라는 의혹도 제기가 됐습니다. 이상민 씨가 이 돌싱포맨에 탁재훈 씨와 함께 등장을 하잖아요. 메인 MC가 이상민 씨다 보니까 출연료를 받아도 몇백만 원은 더 받을 거다. 그래서 아마 탁재훈 씨가 이렇게 진행 중에 불만을 토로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올 정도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탁재훈 씨는 이상민 씨에 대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죠. 왜 하차 안 하냐? 왜 하차 안 하냐? 돌싱포맨 하차해야 되는 거 아니냐? 돌싱도 아닌데 이제. 근데 지금 뭐 많은 시청자분들이 속상해하고 답답해하는 것이 이상민 씨가 하차할 생각이 없다라는 겁니다. 뭐 김준호 씨도 마찬가지죠. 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23년도 4월달 기사예요. 무려 2년 전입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이상민 17년간 출연료 수입만 186억 원. 186억 원. 18억 아니고 86억 아니고 186억 원.
이상민 씨가 제가 알기로는 빚이 한 60 몇억 정도 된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이 186억에서 뭐 66억이라고 가정하고 빼면 얼마 남습니까, 여러분? 120억이 남죠. 우리가 세금으로 한 30% 툭 뗀다고 치겠습니다. 그래도 얼마가 남습니까? 120억에서 30%를 떼도 100억 가까이 되는 수입이 남게 됩니다. 순수익이 그 정도 남는다는 얘기예요. 뭐 그 사이에 매니저, 뭐 소속사에 대한 비용 이런 거는 뭐 빼지 않는다 치더라도 하루도 안 쉬고 빚을 청산했다라고 했는데 방송 이상민 씨가 70여억 원의 채무를 청산하는 동안 낸 수익이 180억이 넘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2005년도 사업에 실패해서 69억 원의 빚을 떠안았는데 이 이상민 씨가 심지어 그 당시 때부터 바로 열심히 방송활동을 한 것도 아닙니다. 그로부터 한 7년이 지난 2012년도부터 방송을 해가지고 186억 원의 수입을 만들어냈다. 이 주변의 PD와 작가에게 물어본 결과 이상민 씨의 출연료는 꾸준히 올랐다. 회당 500만 원이 훨씬 넘는다. 제가 아까 미우새는 1000만 원 정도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소속사와 7대 3으로 나누고 나면 이 186억 중에 이상민 씨가 실제로 번 돈이 65억 정도라고 계산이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이상민 씨가 69억을 갚을 수 있었냐면 엄청난 수익을 올렸기 때문입니다. 근데 뭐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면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는데 방송에서 하차를 하고 싶을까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저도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저는 이 마음 100% 이해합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이상민 씨에 대한 여론이 지금 절대 좋지 못하거든요. 오히려 돈 욕심이 그득그득해 보인다라는 비판 여론까지 생기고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때는 한 템포 쉬어가야 할 때가 아닌가. 차라리 미우새와 돌싱포맨의 취지가 맞지 않는 만큼 명예롭게 하차를 하고 그 이후에 앞에 보여줬던 이런 이상민 김준호 커플 그리고 본인의 일상을 담은 이런 미우새에서 보여줄 것이 아니라 새로운 어떤 신혼부부 특집 프로그램 같은 거를 함께 구상을 해서 거기에서 독자적인 프로그램을 해나가면 어떨까. 연예인 부부들만을 초청해서 자신들이 MC를 보고 게스트를 초대해서 연예인 부부의 삶은 실제로 이렇다, 뭐 이런 컨셉도 좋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찌됐건 이상민 씨가 지금 너무 호화롭게 생활하고 있다, 이 돈 욕심 때문에 하차를 못하고 있다, 이런 비판이 왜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우리가 그 순서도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현재 이상민 씨가 또 많은 논란에 휩싸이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이 기사를 좀 보시면 10살 연하 이상민 재혼 장모님 스타일은 박준금 같은 현실주의자다. 무슨 말인가 봤더니 최근에 아는 형님에 등장했던 이 여배우들과의 이야기 중에 이상민 씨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상민 씨가 최근 결혼을 했잖아요. 그의 장모님은 어떤 스타일이냐? 라고 하자 약간 박준금 씨 같은 느낌이 있다. 독한 시어머니 아니다. 뭐 이러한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박준금 씨가 재벌 사모님 역할로 유명했잖아요. 근데 오히려 평상시에는 이 장모님이 박준금 씨처럼 좀 따뜻한 스타일이다, 이런 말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상민 씨가 알다시피 하고 있는 예능 방송이 굉장히 많아요. 다작입니다. 다작. 뭐 과거에는 빚쟁이다, 생활고가 너무 힘들다, 짠하다 이런 이미지로 많은 분들에게 응원을 받았지만 그 덕분에 이상민 씨는 엄청나게 많은 프로그램을 할 수 있었고 엄청나게 많은 출연료를 벌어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 결혼을 하게 됐는데 굉장히 막 결혼이 엄청 비공개다 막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보면 이상민 씨가 어떻냐, 이 미우새에서 다 공개합니다. 심지어 AI 프로그램을 통해서 2세 사진까지 만들어서 공개를 했을 정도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이상민 씨가 정말 결혼을 중요하게 생각했고 그러다 보니 비공개로 하고 싶었나 보다, 존중해주자 라고 했는데 그때 제가 예상을 드렸죠. 이거 아마 예능 방송에서 시청률을 위해 감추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제 말이 어느 정도 적중을 해버렸죠. 미우새에서 매번 공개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많은 시청자분들은 이거 방송용으로 하려고 결혼하고 애 낳고 육아하는 것까지 우리가 봐야 하는 거냐, 비판들이 빗발치기 시작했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가 있느냐. 이렇게 짠한 이미지로 결혼까지 성공하는 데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하다 등을 돌리게 된 이유는 이상민 씨가 프로그램 취지에도 맞지 않고 그렇게 힘들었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많은 국민적 응원이 있었던 것인데 그야말로 먹고 살만 해졌다, 아니 굉장히 호화로워졌다 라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기사가 하나 올라왔어요. 이상민 10살 연하의 아내를 최초 공개했다. 5성급 호텔에서 럭셔리 망고빙수 데이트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게 뭘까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민 씨가 돈을 뭐 불법적으로 번 것도 아니고 자기가 열심히 방송해서 돈을 벌어가지고 이렇게 돈 쓰면서 여가를 즐긴다? 저는 뭐 비판할 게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지금 국가 경제가 힘들어 어느 정도 부자 혐오라고 하죠. 가진 자들에 대한 혐오가 큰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이상민 씨가 자신이 열심히 노력해서 벌어들인 돈이니 여기까진 괜찮아요. 하지만 문제가 몇 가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뭐냐면 이 5성급 호텔에서 럭셔리 망고 빙수 데이트 사진을 좀 볼게요. 앞에 있는 게 10살 연하의 아내입니다. 그리고 요게 망고가 둘러싸여져 있는 망고 빙수예요. 막 금가루도 뿌려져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같아요. 꿀도 있고요. 자, 이게 왜 문제가 되냐? 10일 날 이상민 씨가 자신의 SNS에 빙수 데이트라는 글과 함께 짧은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이 영상에는 이상민 씨가 아내와 함께 호텔 라운지에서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담겼는데요. 자, 문제는 두 사람이 시킨 이 망고 빙수가 하나의 가격이 7, 8만 원에서 10만 원대까지 엄청 비쌉니다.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제가 부모님께 정말 이 비싼 음식을 대접했을 때가 인당 한 15만 원, 16만 원? 정말 비싼 거 제가 한번 대접을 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때 손을 떨면서 제가 대접을 했었는데, 야, 이게 지금 보니까는 망고 빙수 하나에 10만 원 돈에 가깝다? 상상도 하기 힘든 가격 아닙니까? 전 돈 아까워서 못 먹겠는데 뭐 능력이 된다면야 충분히 사 먹을 수 있겠죠. 하지만 문제는 그게 이상민 씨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이 빙수 데이트가 사실 끝이 아닙니다. 이 아내로 보이는 인물이 잠시 등장했는데 명품 브랜드 C사, 셀린드라고 하는 브랜드의 민소매 티셔츠를 착용했고 왼손 네 번째 손가락에는 결혼 반지를 착용하고 있다. 자, 보시면 요 사진이죠. 여기 보면은 요 입고 있는 아내의 민소매 티셔츠가 제가 알기로 한 장에 거의 100만 원이 넘는 가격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찌와 반지까지. 거기에 하나에 10만 원 돈이 넘는 빙수를 먹고 있다. 자, 근데 이게 사실 뭐 그냥 다른 연예인이 이렇게 먹었다고 하면 그래 뭐 돈 잘 벌었나 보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여기 보면 댓글에 나와 있습니다.
돈 없다고 그렇게 힘들다고 하더니 놀고 있다. 궁상맞은 컨셉으로 돈 벌고 호텔 빙수 사 먹네. 와이프 SNS 자랑질 못하게 막으셔야 될 것 같다. 안 그래도 이미지 점점 나락이다. 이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이 망고 빙수가 뭐냐면 MZ세대에게 굉장히 유행입니다. 왜 호텔 빙수에 집착을 하느냐. 실제 20대 직장인 김모 씨가 최근 남자친구를 쫄라서 서울 3대 망고 빙수라고 불리는 롯데호텔 서울 라운지에서 이걸 먹었습니다. 보통 망고 빙수의 6배가 훌쩍 넘는데 가성비를 생각하면 최악이지만 SNS를 보면 이게 요즘 유행인 것 같다. 안 먹으면 뒤처지는 기분이 들 것 같았다. 나를 위한 소비라고 생각한다면 10만원 정도는 그렇게 비싼 것 같지 않기도 하다. 그 돈 자기가 냈을까요? 남자친구가 내줬겠죠? 자, 결국 여름 한정의 비싼 빙수라는 타이틀 때문에 이 정말 그야말로 허세죠, 허세. 허세를 위해서 막 먹는 겁니다. 심지어 이 가격이 점점 오르고 있어서 올해는 작년 대비 33.3%나 올라서 11만 원의 망고 빙수 세트를 서울 신라호텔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충격적이죠. 이게 뭐냐? 불황 속의 작은 사치라는 겁니다. 사치를 부리고 싶지만 절대 가격인 11만 원은 쓸 수도 있잖아요. 문제는 그게 빙수라는 게 문제일 수 있겠습니다. 자, 어찌됐든지 간에 그야말로 MZ세대들이나 할 법한 허세를 지금 이 이상민 씨가 아내와 함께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댓글에 나와 있었죠. 이상민 씨는 어땠죠? 굉장히 힘들게 힘들게 방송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국 69억 원의 빚을 모두 다 청산했다라는 어찌 보면 인생 역전에 새로운 스토리를 썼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런데 이렇게 돈을 벌고 나서 하는 것이 이제는 방송에서 자랑을 한다. 이게 이상민 씨가 이제 미우새에서 하차도 하고 그냥 와이프와 결혼해서 그냥 개인적으로 활동하는 SNS에 저런 걸 올리면 솔직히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연예인이기 때문에 노출되어 있어서 비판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렇게까지 비판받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집 자랑, 돈 자랑 이게 왜 문제냐? 방송에서 하기 때문입니다. 자, 방송에서 하는 집 자랑, 돈 자랑이 왜 문제냐? 이거 한번 나올 때마다 뭐죠? 어마무시한 출연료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빚을 갚기 위해서 방송에 나와서 빚을 다 갚았는데 빚을 다 갚고 나서 이제 내가 벌어들인 돈으로 돈 자랑, 아내 자랑, 집 자랑, 아기 자랑 하면서 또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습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할 리가 없겠죠. 심지어 이 아파트 뭐 전세라고는 했지만 어쨌건 이상민 씨가 69억이라는 돈을 갚았다라는 건 69억 원을 벌었단 얘기 아닙니까? 어마무시하게 돈을 벌었어요. 그렇다면 적어도 자신이 빚을 갚게 해줬고 아내와 결혼을 하게 해줬고 이렇게 호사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 미우새 프로그램과 시청자들에게 감사함을 느끼면서 명예로운 하차를 해야 하는데 컨셉에 맞지 않게 미우새에 이제는 집자랑 돈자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신발 벗고 돌싱포맨도 똑같단 얘기예요. 그러니 어떻습니까? 이상민과 김준호를 잡으려다가 결국 모든 걸 놓치고 말아버렸다. 제작진이 이해는 된다. 인기 있는 출연자에 의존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기획 의도를 돌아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기사 이렇게 쫙 나와 있는데 빨리 한번 훑어드리면 지금 보면 재혼 소식에 축하가 이어졌지만 여전히 이들이 출연하자 제작진의 깊은 고민이 필요한 시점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미우새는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사는 남자 연예인의 일상을 어머니가 바라보는 관찰 예능, 돌싱포맨은 이혼한 경험이 있는 남성 연예인들이 모여 허심탄회한 대화를 나누는 삶을 공유하는 컨셉. 둘 다 안 맞죠. 김준호, 이상민 둘 다 이 컨셉에 1도 맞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 두 사람의 최근 재혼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축하를 받았지만 결국 그 이후에도 뭐 시험관 아기를 한다는 등 신혼집을 보여준다라는 등 기존 시청자에게 혼란을 야기했고 두 사람이 오랜 기간 두 프로그램을 이끌어온 상징적인 인물, 기여도가 크다, 다 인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새 출연자를 투입하면 기존 시청자들이 이탈될 수도 있다라고 해요. 하지만 이것을 계속 유지한다면 정체성을 훼손하게 되기 때문에 결국 프로그램 취지와 맞지 않다. 이런 비판이 쏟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MBC의 나 혼자 산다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결혼을 하면 출연자들이 자발적으로 프로그램에서 하차를 했는데 명예로운 하차였죠. 박수 칠 때 떠나라. 근데 이상민, 김준호 두 사람은 박수 칠 때는커녕 사람들이 손가락질 하는 순간에도 지금 떠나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수백만 원의 옷과 수십만 원의 망고빙수를 먹는 모습까지 이렇게 SNS에 자랑을 하고 있으니 당연히 프로그램 하차에 대한 비판이 더 커질 수밖에 없죠. 기획의 의도가 흐려진다면 아무리 인기 출연자라 해도 프로그램 자체의 신뢰도가 흔들리며 지금 여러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이때에 변화를 시도해야 한다.
이상민, 김준호의 재혼은 축하받아 마땅하지만 시청자들의 하차 요구가 이어지며 두 사람에게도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이들의 결혼은 축하받아야 하는 일인데 프로그램 때문에 그 진정성이 왜곡될 수 있다. 제작진과 이 두 연예인 모두가 자발적으로 하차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 시기가 골든타임이 이제 끝나가고 있습니다. 지금에라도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생각으로 마무리를 잘 한다면 그래도 다른 분들의 비판을 막을 수는 있지 않나. 왜냐하면 이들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이 이것 말고도 많잖아요. 그리고 결혼 생활을 본격적으로 자랑하고 축하받을 수 있는 다른 프로그램도 많지 않습니까? 자, 하지만 김준호, 김지민 두 커플에 대한 비난도 만만치 않게 쏟아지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